기출베스트 쌍둥이 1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기본적인 개념은 기출베스트 13번에서 다뤘으니까 처음 듣는 친구는 기출베스트 13번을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한번 봅시다. A가 결정하는 것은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를 결정한다고 했는데 위로 볼록이니까 A는 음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Y절편이 어떻습니까? Y절편이 양수니까 C는 양수죠. 그렇죠? 요 C는 Y절편을 뜻하는 거니까 요거 양수를 뜻해요. 다음에 대칭 축을 방정식으로 봐야 되는데 축이 Y축 왼쪽에 있어요. 이때는 A 곱하기 B가 0보다 A 곱하기 B가 0보다 커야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A가 음수니까 B도 음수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B도 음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따라서 A도 음수, B도 음수, C는 양수. 자, A는 음수, B는 음수, C는 양수. 음, 음, 양인 것을 찾으면 되니까 정답은 5번이 정답이 되겠네요.